안녕하세요. 영빈미키입니다. 오늘의 본영상은 꼬마 파티쉐 슈 36회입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와, 상쾌한 아침이야. 누구야? 사람, 못생긴 누나 안녕? 뭐라고? 왠지 불길해. 와, 내가 좋아하는 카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지?
새로운 이웃이 2층에 이사를 왔다던데. 어린아이가 있어서 좀 시끄럽구나.
설마.
아휴, 이건 너무 시끄러워서 밥을 먹을 수가 없고.
이웃끼리인데 우리가 좀 참아봐요.
시끄러워. 내 이 꼬마 녀석을 가만두지 않겠어요.
기다려봐. 엄마에게 좋은 생각이 있단다.
뭐야, 복수할 때 보내봐. 우와, 화이트 엔젤 초콜릿이다. 이제부터 얌전히 놀면 누나가 매일 화이트 엔젤 초콜릿을 줄게. 귀여운 구석이 있네. 누나가 제일 좋아. 나랑 놀아줘. 저리 가. 누난 바쁘다고.
이건 이거대로.
오늘도 재밌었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